5번부터 다시 고대 2017학년도 재외국민 수학 필기고사 5번부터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얘는 fx가 주어지고 x세제곱, x제곱. 그 다음 얘는 상수 취급을 해야 돼요. 상수. 근데 어이구, 미지수가 또 bc 두 개가 더 나와있죠. 그리고 문제에서 x는 0에서 극소값을 갖는다고 했고 극소값도 주어져 있고, 그래서 일단은 미분해서 0 대입했을 때 0 나와야 되고, 얘 이용하면 미분해서 0 대입했을 때 0 나오고, 그냥 0 대입했을 때 극소값이 4분의 3이랬고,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 t를 적분한 것을 구하시오. 그럼 그 값이 결국엔 이 값이 되겠죠. 그럼 얘는 이제 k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보면 돼요. 그러면 fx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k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둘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얘를 한번 미분을 해서 써보면 3x제곱 그 다음에 2kx 플러스 b. 그러면은 0을 대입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b는 일단 0이 될 거예요. 다행히 b는 0이 되니까 fx식이 조금 깔끔해졌죠. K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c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다가 0을 대입했을 때는 c만 남네요. 오, 좋네. C만 남고 c가 4분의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fx식은 x세제곱 플러스 kx제곱 플러스 4분의 3. 그럼 이제 요 다음에 뭐 한다? 얘 k를 뒀으니까 k는 뭐냐면 0부터 1까지 얘를 t에 관한 함수일 때 적분을 했을 때도 결국에는 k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거 이용해서 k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적분을 해보면 4분의 1 t의 4제곱 3분의 k의 t의 세제곱 4분의 3의 t 해서 0부터 1까지 적분. 그럼 그걸 해보면 0부터 1까지 적분. 그럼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3분의 k고 그 다음에 4분의 3이고, 그러면 1 플러스 3분의 k. 그럼 k를 넘겨보면 3분의 2k가 1이 되겠죠. 그래서 k 값은 2분의 3 해서 1번이 됩니다. 왜냐면 k 값이나 마찬가지니까 얘가. 그래서 k 값만 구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점 한 점이 주어져 있고 t로 주어져 있네요. 그냥 얘는 뭐 잡아도 되는데 주어져 있고, 접선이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네요. 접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하자. 그러면 좌표평면이 원점 O를 지날 때 OAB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얘는 계산이 조금 오래 걸리겠구나 생각을 하고 미분하면은 얘가 되니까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다 t는 값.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t제곱이고 x 마이너스 t 플러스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 값이 나오니까 지금 문제에서 약간 식을 정리를 해보면 그래서 여기서 y절편 먼저 구해보면 0, t 플러스 1에 2의 마이너스 t제곱이 나오는 거고, y가 0일 때를 구해보면 이게 0이 돼야 되니까 얘는 구한 거를 쓸게요. 어차피 넘겨서 약분만 하면 되니까 t 플러스 1, 0이 될 거예요. 그럼 지금 문제에서 얘가 y절편, 얘가 x절편이니까 그래프 뭐 x절편, y절편 뭐 두 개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여기 위에 있어도 상관없이 아무튼 어딘가 있으면 이 넓이 구하려면 이거 곱하기 이거. 아, 근데 정확히 구해야 되겠구나. 얘는 2의 마이너스 x니까 감소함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t가 0보다 크댔으니까 t가 뭐 이쯤에 있을 거고. 그러면 다행히 x절편, y절편 둘 다 값이 양수예요. 다행이네. 만약에 음수가 나오면 마이너스 같은 걸 붙여줘야 되니까 이걸 한번 그냥 확인해서 삼각형 넓이가 이쪽에 나오니까 둘이 곱하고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 삼각형 OAB 넓이는 t 플러스 1의 제곱에 2의 마이너스 t제곱을 2로 나눈 거. 그러니까 2의 2t제곱에 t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를 문제에서 또 넓이 최대값 구하랬으니까 또 미분을 해야 돼요. 아유, 미분을 해보면 곱미분을 할까? T 플러스 1의 제곱 2분의 1 앞에다 쓰고요. 2의 마이너스 t제곱 곱미분 할 거예요. 예, 곱미분을 해보면 얘를 s라고 두고 그럼 s prime을 구해보면 s prime은 t 플러스 1에 2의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에 t 플러스 1의 제곱에 t의 마이너스 t제곱. 그러면 t 플러스 1 묶을 수 있고 2의 마이너스 t제곱 묶을 수 있고요. 그럼 두 개를 묶어서 써보면 1 마이너스 2분의 1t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t 마이너스 1 t 플러스 1 2의 마이너스 t제곱. 그러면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얘는 증감표 말고 그래프 개형으로 대충 그려보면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지금 최대값 구하려면 1일 때가 최대겠죠. 만약에 뭐 최소는 마이너스 1인데 지금 문제에서 어차피 0보다 크댔으니까 이 부분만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여기 올라가는 거는 안 그려지고. 그래서 최대값은 1을 넣었을 때 최대값이 됩니다. 네, 그래서 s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여기다 1 대입하면 4, 9, 2가 되고 그럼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해서 2분의 2 해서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7번, 7번까지 풀고 8번은 객관식이 옆으로 넘어가서 7번까지만 일단 풀게요. 7번도 좀 오래 걸릴 텐데 7번 얘는 미적분 2 단원이죠. 미분법에서 부등식 부분. Fx가 gx보다 작거나 같을 때 대신 얘는 항상 성립해야 된대요. 그럼 그래프를 일단은 그대로 똑같이 1-2의 마이너스 x제곱은 크건 작거나 같다 a 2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아, 그러면은 항상 상수만 빼고 나머지 넘겨야겠구나 생각을 하고, 그럼 문제에서 얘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의 최대값은 a보다 작거나 같음을 보여주면 결국엔 항상 성립하겠죠. 그럼 이 값에 무슨 값 구해줘야 된다? 최대값을 구해줘야 돼요. 그러면 얘 최대값 구하려면 뭐 해야 되냐면 미분을 해야겠죠. 아이고, 미분을 해야 되는데 미분은 조금 기니까 이제 미분을 해볼게요. 몫의 미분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에 앞에 거 미분하고 2의 마이너스 x의 분모 그대로 쓰고, 그다음 빼기 분자 그대로 쓰고 분모 미분한 거. 네, 그래서 얘를 좀 정리한 걸 쓸게요. 네, 제가 푸른 거 2x 이거 그냥 정리만 위에 거 전개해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2의 x제곱이 나오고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나오네요. 네. 그럼 이제 여기에 극값을 구해야 되니까 이 식이 일단 0이 되는 걸 찾아야 되죠. 밑에는 어차피 양수니까 상관 안 해도 되고, 위에 2x를 잠깐 t로 치환해서 마이너스 t 플러스 t분의 1 플러스 2는 0. 그럼 t를 한 번 더 곱하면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은 0. 와우. 근데 또 문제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 나왔어요. 최고죠. 그럼 이제 t값을 구해보면 t는 뭘 써야 된다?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써야 돼요. 근의 공식 써보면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짝수 b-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1 뿔마 루트 2가 나오네요. 어이구. 그래서 이 값은 지금 2x 값. 지금 뭐 구해야 된다고? 최대값 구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두 점 중에 극대점. 얘는 지금 위로 볼록하죠. 음수니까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극대점은 큰 값. 결국에는 1 플러스 루트 2를 써야 돼요. 2x가 1 플러스 루트 2일 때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쭉 넣으면 되겠네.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 보면 역수니까 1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얘는 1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2분의 1. 그러면 얘를 1 플러스 루트 2를 다 곱해보면 이거 지워지고 계산하면 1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2 플러스 2, 그래서 3, 4 플러스 2 루트 2분의 루트 2. 그러면 참 오래 걸리죠. 그래서 유리화를 해보면 4분의 2 루트 2 빼기 2가 나와요. 그래서 약분을 하면 2분의 루트 2 빼기 1 해서 2번이 나오게 됩니다. 어우, 네.